안녕하세요. 퇴직을 꿈꾸는 분들과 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퇴직하신 분들을 위한 재미있는 방송 퇴직자 살롱의 주인장이고 전남 순천에서 살고 있는 유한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명예퇴직을 허가받고 마지막으로 이 책상에 앉아보는 날이고요. 처음으로 개인 유튜브 방송을 촬영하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제 책상에는 아무것도 없지요. 공수래 공수거, 무소유는 아니고요. 무소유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이제는 나갈 준비가 끝났습니다. 즉 퇴직하는 거죠. 저는 사립고등학교에서 32년째 음악교사로 재직하다가 오늘 드디어 명예퇴직을 승인받았습니다. 만세를 하고 싶지만 막상 퇴직을 승인받고 나니까 후련하기도 하고 좀 섭섭하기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수많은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다니까 마음이 설레기도 하고요. 아마 40살이 넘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두가 내가 퇴직하면 뭘 하고 살아야지 하는 이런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듯 합니다. 이미 퇴직하시는 분들도 뭔가 일을 해보고는 싶은데 뭘 해야 하지 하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바로 그런 분들이 보시는 채널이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퇴직자 살롱입니다. 저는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고민하고 얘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재수 없으면 120살까지 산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 얘기가 사실일 수 있습니다. 의학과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지금에 2030년에는 우리의 수명을 50년을 늘려주는 약품이 개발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가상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노후 준비를 철저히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일반 시민들에게 물었습니다. 언제쯤 은퇴하고 싶은가요? 대부분의 답이 75세에서 80세라고 얘기합니다. 몸도 마음도 멀쩡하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55세부터 63세가 되면 거의 퇴직을 하게 되죠. 해야만 하고요. 하지만 한국인이 현실적으로 일을 완전히 놓는 나이가 남자는 72세, 여자는 70세라고 합니다. 그때까지는 어떤 일이든 무슨 일이든 해야 한다는 거죠. 대부분이 하고 살고 있다는 얘기고요. 사실 OECD 국가 평균은 64세인데 비해서 우리는 거의 8년 가까이 더 일을 많이 하고 산다는 얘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부지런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72세까지는 무엇인가 일을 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평균이 그렇습니다. 취미생활을 하던, 강좌를 듣던, 장사를 하던, 과수원을 하던, 또 주식을 하던, 보험을 하던, 무엇을 하던, 운동을 하던, 아르바이트를 하던, 어떤 일이든지 간에 무엇인가 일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금방 늙습니다. 최근에 가까운 후배가 추천해 주셔서 읽은 책이 한 권 있는데요. 인간의 노화를 억제시키고 오래 사는 방법을 제시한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노화에 관해서는 세계 최고 권위자인 하버드 의과대학의 유전학과 교수인 데이비드 A. 싱클레이라는 분이 쓴 책인데요. 딱 요약하자면 한 가지입니다. 사실은 몸에 적당한 자극을 줘라. 그러면 노화를 멈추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미꾸라지를 외국에서 수입할 때 수족관 안에다가 메기를 몇 마리 넣어가지고 오면 많은 미꾸라지들이, 거의 미꾸라지들이 거의 다 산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냥 미꾸라지만 싣고 오다 보면 상당히 많은 미꾸라지가 죽는답니다. 그런데 메기를 몇 마리만 그 수족관 안에다 넣어가지고 오면 거의 대부분의 미꾸라지가 다 살아있다는 겁니다. 늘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양쪽 다 똑같은 200평의 논에다가 2000마리씩의 미꾸라지를 넣어서 키웠답니다. 그래서 가을철에 수확을 했는데요. 아무것도 넣어놓지 않고 그냥 미꾸라지만 넣어놓은 논에는 4,000마리가 되어 있었고요. 메기를 풀어서 같이 키웠던 논에는 8,000마리로 증식되어 있었답니다. 우주의 생명체에는 어려움과 고통이나 위험이 닥쳐오면 스스로 긴장되고 경각심이 생겨서 생존 본능이 강화되고 더욱 강해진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의 어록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적당한 긴장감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바로 그 내용입니다. 가능한 몸을 차갑게 하고 사우나를 가면 온탕, 냉탕 다니면서 몸에 자극을 주고 땀을 흘리는 운동도 하루 한 번 이상은 꼭 하고 또 간헐적으로 단식도 하고 소식도 하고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몸에 적당한 자극을 줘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부터 좀 적당한 자극을 즐기려고 합니다.
이 적당한 자극이란 게 바로 유튜브 생활입니다. 사실 유튜브를 생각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내용을 구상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하는 일이 상당한 스트레스죠. 행복한 스트레스이기도 합니다. 그 스트레스가 저를 앞으로 더욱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도전하는 사람입니다. 20대에는 다양한 체험에 도전하고 노가다, 중국집 철가방, 구두 닦기, 다양한 경험들을 했었죠. 30대에는 수많은 취미활동, 스쿠버, 패러글라이딩, 오토바이도 탔었고요. 또 말도 좀 탔었어요. 승마도 좀 경험했었고, 또 MTB를 또 좀 즐겼었고요. 낚시도 되게 좀 즐겨했습니다. 낚시 얼마나 좋아했는지 또 조종면허도 제가 가지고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운동도 굉장히 많은 스포츠를 좀 즐겼었죠. 탁구, 테니스, 스쿼시, 볼링, 골프. 골프는 사실 제가 좀 teaching pro license까지 있고요. Teaching pro license가 되게 어려운 건 아니고 제가 딴 것은 적당한 스코어만 가지면 바로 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딴 적이 있고요. 또 철인 3종 경기를 제가 완주했습니다. 철인 3종 경기는 아시겠지만 수영과 사이클과 마라톤을 다 완주해야만 완주자가 되는 그런 스포츠죠. 인류 최후의 스포츠라고 합니다만은 그다지 어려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마음 먹으면 할 수 있는데 마음 먹지 않기 때문에 도전을 안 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저는 또 울트라 마라톤을 좀 했었습니다. 100km 마라톤을 완주를 했었죠. 예. 그리고 40대에는 연주 활동을 또 열심히 좀 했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제 전공이 성악이다 보니까 성악을 또 열심히 공부하고 도전해서 거의 완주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도 연주 활동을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50대가 되었고 50대에는 또 연주 활동과 기획자로서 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학교에 어떤 교직 생활을 게을리 했을까요? 아닙니다. 제 성격이 또 게으른 성격은 아니어서요. 또 되게 열심히 할 때는 또 열심히 했었고요. 2011년에는 우수 연구교사로 교육부 장관상까지 수상하였습니다. 저에게 늘 열정은 존재하니까 그런 또 도전도 여러 가지 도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퇴직을 마음먹은 마지막 또 한 2, 3년 정도는 학교 생활에 좀 게을렀던 것은 사실입니다. 퇴직 후의 생활을 저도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고민했었고, 또 나름 또 계획을 좀 세우기도 했었고 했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약간 또 소홀한 면이 있었겠죠. 어쩔 수 없는 일이고요.
한때는 저도 또 열심히 학교 생활하면서 관리자의 또 길을 또 꿈꾸다가 어느 순간 포기를 하고 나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또 열정도 좀 많이 식어버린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그때부터 저의 행복한 꿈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진급을 못할 바에는 내 인생을 진급시키자라는 마음을 먹고 더욱더 열심히 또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명예퇴직을 하게 된 동기는 하고 싶은 일을 하루라도 빨리 하고 싶어서입니다. 만약에 제가 63세까지 꽉 채우고 퇴직을 한다면 아무것도 도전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 나이 되어서 무엇을 새로운 것을 도전한다는 것은 너무나 힘든 일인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 살이라도 더 젊은 나이에, 더 젊었을 때 더 놀고 나만의 생활을 갖고 또 새로운 분야에 도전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체험하고 또 고민하고 함께 놀면서 여러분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앞으로 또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